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중국어 회화 백 일의 기적 사십삼 과 대화문 먼저 듣고 한 문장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她是不是你的妹妹？
不是，她是我的姐姐。
她今年多大？
她二十三岁，是大学生。
她是不是你的妹妹？
不是，她是我的姐姐。
她今年多大？
她二十三岁，是大学生。
쟤 너 여동생 아니야?
她是不是你的妹妹？她是不是你的妹妹？她是不是你的妹妹？
她是不是你的妹妹？ 라고 했는데요. 她 그녀가 是不是是 하면 무엇이다고 不是 하면 아니다잖아요. 이거를 붙여줘서요. 뭐뭐이야 아니야 정반 의문문으로 묻고 있습니다. 她是不是她是不是 그녀는 이야 아니야? 你的妹妹你的 당신의 妹妹 여동생이란 뜻이죠. 사성 경성 妹妹妹妹. 여기서 是不是라는 정반 의문문이 나왔는데요. 예전에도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是不是라는 이런 정반 의문문이 나오면 是不是 같은 정반 의문문이 나오면 뒤에 의문조사 마자를 붙여주지 않습니다. 의문대사를 사용해서 뭐 什么 같은 의문대사를 사용할 때도 뒤에 마자를 붙여주지 않는 것처럼 정반 의문문에도 마자를 붙여주지 않아요. 이미 앞에서 이 是不是 이렇게 정반 의문문 안에 이미 질문의 느낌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마자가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她是不是你的妹妹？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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她是不是你的妹妹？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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 언니야.
不是，她是我的姐姐。不是，她是我的姐姐。不是，她是我的姐姐。
아니야 하면 不是가 나왔고요. 우리 언니야 라고 하면 她是我的姐姐. 지금 똑같은 문형이 반복되고 있죠. 她是我的姐姐.
姐姐 하면 삼성 경성이고요. 언니라는 뜻이죠. 물론 누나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형이나 누나, 오빠나 언니 이렇게 호칭이 달라지는데요. 언니, 누나 둘 다 姐姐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姐姐,姐姐 삼성 경성이고요. 姐姐,姐姐她是我的姐姐. 아니, 그녀는 우리 언니야. 不是，她是我的姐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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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不是，她是我的姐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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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녀는 올해 몇 살인데?
她今年多大？她今年多大？她今年多大？
她今年多大? 라고 물어봤는데요. 그녀는 她今年 금년에 올해에 今年 올해라는 뜻이고요. 일성 이성이죠. 今年今年多大多 얼마나 大 크니? 라고 물어봤어요. 多大라고 하면 얼마나 크니? 나이를 묻는 표현입니다. 몇 살이야? 라는 질문이 되는 건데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게 있어요. 이 多大라는 표현은 열 살 이상 먹은 사람들한테 보통 多大라고 물어보고요. 열 살 이하인 아이들한테는 你几岁了?你几岁? 이 几岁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너 몇 살이야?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你几岁了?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는데요. 간혹 가다가 나이를 묻는 표현을 你几岁?你几岁了? 이 표현을 어른들한테도 사용해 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잘못된 표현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几岁 할 때 이 几라는 숫자를 대신할 수 있는 의문대사는요. 일부터 구까지의 숫자를 대신할 때 사용이 돼요. 그래서 어른들한테 几岁라고 물어보는 건 예의 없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그냥 多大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他今年多大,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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他今年多大。
她今年多大？
她今年多大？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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세 살이야. 대학생이지.
她二十三岁，是大学生。她二十三岁，是大学生。她二十三岁，是大学生。
她二十三岁, 스물세 살이야 라고 대답을 해주고 있는데요. 她 그녀는 二十三,二十三,二十三 하면 이십삼이고요. 뒤에 岁 하면 나이를 셀 때 그 세자죠. 그래서 스물세 살이야. 她二十三岁,她二十三岁. 네, 이렇게 대답을 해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她二十三岁라고 하니까 어, 그러면 동사가 무엇인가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해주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중국어에서는요, 반드시 동사만 문장의 서술어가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중국어에선 동사나 형용사나 그리고 심지어 명사까지도 문장의 서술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스물세 살이야 라고 우리는 뭐뭐이야 라고 이렇게 끝에 이렇게 서술어를 만들어 주지만요. 중국어에선 그냥 스물세 살 이렇게 대답하는 것 자체가 서술어가 됩니다. 그래서 她二十三岁,她二十三岁, 그녀는 스물세 살이야 이렇게 대답을 해줄 수가 있어요. 대학생이지 是大学生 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是大学生,大学生,大学生,大学生，是大学生。他二十三岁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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是大学生。
她二十三岁，是大学生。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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기부기였습니다. 뿅!
她是不是你的妹妹？
不是，她是我的姐姐。
她今年多大？
她二十三岁，是大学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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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她是不是你的妹妹？
不是，她是我的姐姐。
她今年多大？
她二十三岁，是大学生。